말해야 되는데 병원에서 잘 적응해서 살아야 되는데. 안 먹을 줄 알았는데 잘 먹네요. 안녕하세요. 저희 마을에 들깨가 있는데 컨테이너에 이네들이 새끼를 낳더라고요. 애들이 먹는 거 이제 숙시어 달라 져 있다! 저기 있다! 저기! 뒤에서 저기, 저기. 저기! 있다! 달라 저 있다! 아 봐! 여기 있다! 있다. 빨리 열좀 잡아주세요! 열좀 잡아주세요...